최근 광주에서 미스터 투어 콘서트를 했다. 그것도 코로나 때문에 이번이나 연기한 끝에 결국 했다. 엄마가 처음으로 임영웅 팬임을 알렸을 때 난 조금 놀랐다. 좋아하는 연예인이 누구냐고 물었을 때 한 번도 확실히 답해주신 적 없던 엄마 임영웅 얘기가 나오자마자 그의 성공 스토리에 대해서 쪽을 보신다. 그것도 목소리에 활기가 넘친다. 우리 엄마도 드디어 좋아하는 연예인이 생기셨구나. 난 내심 기뻤다. 요즘 아빠 돌보느라 많이 고단하실 텐데 마음 둘 곳이 생기셔서 그래서 그때 광주에서 콘서트 하면 꼭 티켓을 사드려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코로나가 한창이던 때, 지금도 한참이지만 미스터 트롯 콘서트가 연기되었다는 말을 들었다. 아, 엄마한테 티켓을 사드려야 하는데 연기되었다면 아직 뻔했다는 거고 티켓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폭풍 검색 엄마의 생일쯤 콘서트를 열 계획인 것 같았다. 역시 팬들이 많아서 안 좋은 좌석밖에 남지 않았다. 그래도 안 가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빨리 예매했고 생신 선물로 드렸다. 또 연기되었다는 문자가 날아왔다. 엄마는 그냥 취소하라고 하신다. 아마 마음속으로 내가 무슨 콘서트를 이래서 2만원도 아니고라고 생각하셨을 듯하다. 하지만 여기서 취소하면 지방이라 그 다음 기회를 만나기는 쉽지 않을 듯했다. 그래서 취소하지 않고 기다렸더니 며칠 후 다시 예매하라는 메시지가 왔다. 이번 청소는 엄마 집에서도 가까워서 더 좋았다. 그런데 좀 지체하는 바람에 또 안준조세밖에 없었다. 그래도 예매했다. 그리고 드디어 콘서트나 일요일까지 콘서트 중 엄마는 일요일 예매를 하셨다. 그리고 엄마는 금토 일 콘서트장에 가셨다. 집에서 가까워서 그런지 미리부터 구경하고 싶으시다고 했다. 그중 우리 가족을 여행을 다녀오느라 콘서트에 대해 자세히 모셔주고 샀다. 그 다음 주에 친정에 가서 물어보니 그때의 흥분이 가라앉지 않으신 듯 열정적으로 에피소드를 말씀해 주신다. 게다가 일부는 엄마의 첫 번째 콘서트 관람이지 않은가. 내가 같이 가 시간은 없고 혼자도 괜찮다고 하셔서 죄송했는데 다행이었다. 게다가 일행과 좌석이 떨어지게 된 분이 앞좌석과 바꿔 달려서 더 잘 보셨단다. 그리고 아빠 몰래 감추었던 구절을 몽땅 꺼내오신다. 콘서트 때 팬카페에서 구입하신 것들이란다. 역시 엄마는 공식 팬클럽 영웅시대의 멤버이기도 하다. 엄마를 행복하게 해드린 효녀가 된 것 같아 나도 뿌듯했다. 이전에 내가 알던 엄마의 모습과는 조금 달라 살짝 놀랍기는 하다. 그래도 영웅이라는 컨텐츠를 매개로 엄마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어서 좋다. 다행히 엄마는 나이에 비해 디지털 사용 능력이 중시다. 임영웅 관련 유튜브 구독을 많이 하셨는지 스마트폰에 보면 알람이 많이 와있다. 이번에 내가 쓰던 노트북을 엄마들이 드려야 하겠다. 블로그를 통해서 엄마만의 인형 콘텐츠를 만들어 보라고 알려드리고 싶다. 유명 정동원 엑스남 남궁민의 형도 콘서트 때마다 긴장도의 의미. 지난 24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에 맞서는 미스터 트롯 서울 콘서트의 주민 이야기가 그려졌다. 이날 정동원은 남승민과 함께 리허설에 참여한 후 대기실에서 도시락을 먹으러 배를 채웠다. 정동원은 콘서트 때 어떤 지역의 도시락이 제일 맛있냐? 라고 물었고 남승민은 부산에서 점심으로 삼계탕이 나왔다. 그게 제일 맛있었다라고 답했다. 정동원은 객석 모니터로 관객이, 객석 모니터로 관객의 입장을 관철하며 4인용 형편이다. 관객에게 정말 많은 것 같다라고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때 임영웅이 두 사람이 있는 대기실을 찾았다. 임영웅은 준비가 노래 연습하다 반쯤 왔다라고 말하며 훌륭한 선배의 면모를 보였다. 이에 정동원은 밥 먹다 온 걸로 알고 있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임정은은 평소 콘서트를 계속해도 익숙해지는 게 아니라 늘 떨린다라고 말하며 긴장하는 정동원과 남승민을 다독였다. 이어 그런 의미에서 꽤 많다. 매야 긴장 풀려라고 말해 아내 패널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이명호 진찰 봉합 진짜 파워 변신 반전의 봉숭아 학당만의 특급 복지 혜택이 찾아갑니다. 홍수연은 임영웅 영화 1천원 장민호가 들어오면 데뷔 후 처음으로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 힐링 타임을 가진다. 25일 오늘 방송되는 TV조선 봉숭아 학당 28회에서는 드론맨 한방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 스타 한의사의 경지를 만나는 모습이 담긴다. 그동안 눈코뜰 새 없이 바쁜 활동으로 인해 심신이 지쳐있는 드론맨들의 건강을 살펴보는 한방 건강진단부터 각자에 맞는 치료와 1대1 집중 치료까지 완벽한 특급 케어를 선사한다. 프로맨 F4인 영웅 영턱 이천호 장민호는 봉숭아 학당의 의료 서비스인 한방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 이경재 한의사를 만났다. 데뷔 후 첫 건강검진에 들어오면 F4는 다소 긴장감을 드러냈지만 촌철살인 웃음을 전하는 이경재 한의사의 한마디 한마디에 어느새 분위기가 누그러졌다. 경제학에서는 긴급 건강진단 첫 순서로 들어오면 애를 내밀어보라고 한 뒤 구석구석 챙겨보며 건강 점수를 매기기 시작했다. 이어 제철법으로 건강의 지표는 귀를 여기저기 누르며 들어오면 애플포의 아픈 부위를 체크해 나갔다. 일대 안 아플 것 같아라고 허세를 부리던 인형의 반절미를 뿜어냈다. 당차게 경제 앞에 섰던 인형이 진철봉 앞에서 갑자기 악하고 외마디 비명을 지르며 당황하는 모습으로 보는 이들에게 복소를 안긴다. 무엇보다 건강진단 도중 육영재단 이사는 프로그램 부부 중 한 멤버를 향해 건강 상태가 노인이나 하체가 많이 지쳐있어라는 진단을 내려 모두를 충격에 휩싸이게 했다. 이어 멤버들의 사태를 보며 이경재학에서는 즉석에서 토론 멤버코에게 침을 도와주기 시작했다. 이때 한 멤버가 침은 못 맞기 일수라며 뾰족한 것이 무섭다고 두려움을 토로한다. 하지만 곧 멘붕한 곧 네 멤버는 반대쪽 귀도 들이밀면서 신마니아에 등극한 모습으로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이 멤버의 계속되는 팀 요청에 다른 멤버들과 붐까지 나서 그 말에 중독이라고 말리는 진풍경이 연출된 터. 과연 노인 건강 상태를 진단받은 멤버와 신의 매력에 푹 빠진 멤버는 누구일지 궁금증을 돋우고 있다. 그런가 하면 몸 상태 진단을 마친 토론 내내 보는 이경재학 의사에게 맞춤형 침 치료와 1대1 집중 치료를 받으며 잠시 쉬어가는 특별 건강 관리를 마무리지. 더불어 실생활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규제 합법과 어깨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특별한 제조된 건강정보 가지고 안방극장에도 뜻깊은 시간을 전한다. 제작진 측은 임영웅, 영턱, 이찬원, 장민호가 미스터 드럼 트롯맨으로 데뷔한 이후 첫 번째 한방 건강검진으로 자신들의 몸 상태를 정확하게 알게 됐다라며 이경재 한의사와 함께 하는 긴급 건강진단과 다양한 건강정보를 함께 만끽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25일 오늘 밤 방송되는 TV조선 봉숭아학당은 28회에서는 트롯맨 엑스포를 비롯해 트롯맨 김일제부터 트로트 퀸의 성원이까지 트로트 스타 10인이 제22회 트로트 스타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맞붙는다. 이날 열린 제2회 6대 서머리그에는 스트롱맨들의 열정이 폭발하는 스포츠 경기부터 넘치는 승리송에 이르기까지 한판 승부와 웃음 감동까지 조만간 역대급 흥행 스포츠 축제가 벌어진다. 지난 9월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제1회 쿨육에 이어 진행되는 제2회 의료기에는 트롯맨 애프터 임영웅, 영턱, 이찬원, 장민호를 비롯해 제1회 체육대회에 참가했던 트롯맨과 뉴페이스들이 총출동한다. 특히 트롯맨 배포가 각 팀의 팀장을 맡고 제 천명훈, 성원이, 박구윤, 뮤직과 신인선, 이대원, 효율성이 나뉘어 팀을 결성한 가운데 팀별로 4인 4색 독특한 퍼포먼스를 펼칠 예정이다. 먼저 제26회 우승자였던 주는 신선한 챔피언이라는 팀을 결성했다. 영특은 특별한 인연을 자랑하는 트롯맨인과 팀명을 영턱스클럽으로 정했다. 또한 트롯맨 대표는 선녀와 나무꾼 팀을 꾸렸고 2005년 제1회 6대의 트롯맨들과 함께 소녀시대를 결성해 열전을 펼친다. 10인 트로트 스타들은 모두 어린 시절 순수한 동심으로 돌아가서 최선을 다하자는 의미를 담은 민트, 노랑, 핑크, 파란색 등 특별한 운동복을 입고 경기에 출전했다. 각자 어린 시절 사진이 프린트된 운동복을 입고 나온 12일은 사진에 담긴 어린 아이들을 전하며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또한 매회 다양한 노래 퀴즈로 역대급 웃음을 선사했던 봉숭아 학당이 이번에는 호주 듣고 맞추기 퀴즈를 펼쳐 심장 쫄깃함을 선사한다. 노래 퀴즈 최약체인 장민호가 처음으로 퀴즈를 맞추면서 록맨들의 승부욕을 자극했다. 특히 임영웅팀은